칠천팔백, 칠천구백, 팔천.
어머, 큰아버지 집에 계셨네요.
어이쿠, 우리 조카 왔구나. 무슨 일이야?
큰아버지, 제가 고급 기술 자격증을 따려고 하는데 돈이 조금 부족해서요. 저 큰아버지께 팔천 위안만 빌려주실 수 있을까요? 월급 받으면 바로 갚을게요.
자격증을 딴다니 그거 참 좋은 일이지. 자, 여기 이건 내가 소 팔아서 번 돈이야. 팔천 위안 여기 있다. 그런데 큰아버지가 이제 나이가 들어서 기억력이 좋지 않아. 미안하지만 차용증 하나만 써주면 좋겠구나.
그럼요, 당연히 써드려야죠. 제가 지금 바로 쓸게요.
그래, 그래.
큰아버지, 저 근데 목이 좀 마른데 물 한 잔만 주실 수 있으세요?
그럼, 그럼 큰아버지가 금방 갖다 줄게. 어이쿠, 우리 조카 왜 벌써 가려고?
아, 큰아버지, 저 집에 급한 일이 생겨서요. 먼저 가볼게요. 안녕히 계세요. 큰아버지, 언니 다들 계셨네요. 큰아버지, 저번에 왔을 때 팔백 위안 빌렸었잖아요. 오늘 그거 갚으려고 왔어요. 자, 여기 팔백 위안이요. 세어보세요.
이야, 그게 무슨 소리니? 너 저번에 팔천 위안 빌려가지 않았니? 혹시 돈이 부족하면 나중에 천천히 갚아도 괜찮다.
네, 큰아버지, 어떻게 그러실 수 있어요? 나이가 많다고 사람을 속이려 하세요? 제가 언제 팔천을 빌렸다고 그래요? 분명 팔백 위안이었잖아요.
아빠, 혹시 기억을 잘못하신 거 아니에요?
아니다. 분명히 팔천이었어. 그리고 그때 차용증도 받아뒀는데. 자, 여기 내가 쓴 차용증이 있지 않니?
맞잖아요. 여기 제가 쓴 거, 언니. 이것 좀 보세요. 팔백 맞죠? 제가 그랬잖아요. 큰아버지가 나이가 많으셔서 이제 정신이 오락가락 하신다고요.
아빠, 정말 기억을 잘못하셨나 봐요. 여기 분명히 팔백이라고 쓰여 있네요.
아니야. 판 돈이 팔천이었는데 어떻게 팔백이 될 수가 있지?
넌 정말 아빠가 널 얼마나 믿었는데.
무슨 소리 하는 거야, 언니?
지금 이 시대에 선뜻 돈을 빌려주는 사람은 내 은인이야. 그런데 어떻게 은인을 배신할 수가 있어?
흥, 은인, 양심이 밥 먹여주나?
나는 우리가 선한 사람이라고 믿어. 사람이 하는 모든 일은 하늘이 보고 있고 정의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있어. 이 돈 저희는 필요 없습니다. 그리고 당신 같은 친척도 필요 없어요. 구독, 좋아요로 영상 만드는 데 응원해주세요.